브리온과 광동의 경기. 아지르를 보고 나온 불독의 제라스.
블라스?
우와. 우와. 지렸다. 와.
이것저것에서 많이 신뢰를 하시는군요.
어, 여기서 체력이 너무 까이면은 전령 쪽.
어, 태윤이
예. 어, 어, 예, 어.
에르키사! 예, 포트가 받아냈습니다만 뒤에 영재 씨가 아, 여기 누가 와요? 또 누가 옵니다.
아지르가 오는데 오, 네.
카리스 도착. 다 빠지면 여기서 잡아냅니다.
아, 또 피드백을 하고 있는 씨드백 장면이 있네요.
오. 어, 근데 약간 뭔가 입에서 poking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어.
오히려 네, 씨맥 감독님이 poking을 하고 계신데 지금.
그렇죠. 저는 알 것 같아요. top에서 그 카이사가 트리스탄을 잡기 위해서 돌진했던 그 장면 있잖아요.
음. 네네.
제가 볼 땐 그게 게임에 정말 큰 영향이 있었습니다.
음.
아.
아니, 뭐 오 번까지 갔는데.
네, 그래서 여기서 원래는 두두가 와, 너무 잘 데려갔어요.
경고.
여기서 점멸까지 딱 빼주고 그 이후 상황에서도 여기서도 갑자기 더블유. 와, 진짜 그 긴 거 나오는데요. 체력 사천칠백, 파워력 삼백이십구, 마저 이백일이 챔피언이 저지불가 쉴드 벽 넘기는 거 있고요. 에어본 입고 그런 거 나와요.
오케이 브리온이 삼 세트를 승리하며 광동을 이 대 일로 잡아냈습니다.